제가 요즘 많이 생각하는 한 가지 표현이 있는데요. 과도한 열정입니다. 성경을 보니까 과도한 열정을 가진 사람들을 하나님이 많이 사용하셨더라고요. 그럼 왜 하나님은 과도한 열정을 가진 사람들을 선호하실까? 지금까지도 인생을 참 고생을 많이 했는데 왜 굳이 희생하려고 할까? 왜 굳이 헌신하려고 할까? 그런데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런 사람들이 아니면 어둠의 세력에 짓눌려 있는 이 세상의 영적 스크럼을 도저히 풀 방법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져 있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참을 수 없는 거룩한 불만족을 가진 사람들이 과도한 열정으로 하나님 나라의 이 영적인 흐름을 반전시킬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 필요로 하시는 거죠. 청년 사울이 엄청난 박해자였는데 도대체 왜 이런 사람을 선택하셨을까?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하지만 공통된 동의하는 부분은 그의 과도한 열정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극렬 박해자였는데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극렬 전도자가 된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나를 따로 세우시고 은혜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바울의 고백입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모태로부터 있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모세도 사무엘도 모태로부터 부르심을 받았어요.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모태로부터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자로 살아가는 것이 인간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자원했기 때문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강력한 부르심 때문에 이 길을 가는 것인가? 하나님의 집요한 그 콜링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인생의 트랙에서 부르심의 자리로 딱 세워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감동하심과 인도하심에 동의하게 돼서 결국에는 따라가는 것이 행복한 신앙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주님을 뜨겁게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